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사백십칠 페이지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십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묵상할 때 기독교는 기도하는, 기도하는 신앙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찬양도 하고 또 예물도 드리고 또 이웃을 섬기는 그런 사랑의 봉사 수고도 하고 교인들 간에 그리스도 안에서 교제도 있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역시 우리 기독교 신앙은 기도의 신앙이다. 기독교는 다르게 말하면 기도교다 이렇게도 할 수 있지 않은가. 예수님의 모습도 보면 계속해서 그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어떤 일에 최선을 다하면, 최선을 다하면 그러면 최선의 열매를 맺을 수 있지만, 우리가 무릎을 꿇으면, 우리가 무릎을 꿇으면 그때에는 하늘문이 열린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는 것 너무 중요하죠. 근데 그거는 세상 사람들도 한단 말이에요. 예수 안 믿어도 최선을 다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면 최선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 사람들하고 다른 것은 최선도 다하지만 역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거, 간구하는 거, 그럴 때는 하늘문이 열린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지요. 성령 받기를 기다리면서, 그러면서 기도했잖아요. 사도행전에, 그죠? 성령 받기를 기다리면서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오순절날 성령님이 임재하셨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전도하기 시작했는데, 결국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신자들을 통해서 사도행전의 역사를 시작하셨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의 아직 왕정이 시작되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없어요. 마지막 사사라고 할 수 있는 사무엘 시대의 한 사건을 기록해 주는데 여기 또 블레셋이 등장합니다. 이 블레셋은 아주 지긋지긋할 정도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런 족속이에요. 우리가 영적으로 꼭 비유하자면 우리 아주 지긋지긋하게 괴롭히고 흔들고 넘어지게 하려는 그런 사탄의 역사가 있는 것과 똑같아요. 이 블레셋은 한 번 쳐들어오고 끝나질 않아요. 계속해서 이스라엘 역사 대대로 다윗 왕 때도 블레셋, 사울 왕 때도 블레셋, 한동안 끈질기게 괴롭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블레셋과의 전쟁이 나오잖아요. 전쟁에 이기려면 군사 일으키고 전략 세우고 전쟁 준비하는 거 상식 아닙니까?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싸우는 거 보세요. 러시아 탱크 속에서 그 전투식량 이십 년 전에 익스파이어 된 거 준비가 제대로 안 된 거죠, 러시아는 사실은. <laughs> 그 날짜 찍힌 거 보면 그거 한 번도 replace 안 한 거예요. 얼마나 그 정비가 안 돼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중요하죠. 그러나 사무엘은 이 전쟁이 영적인 전쟁이라는 걸 알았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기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칼도 없고요. 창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은. 철기 문화도 아직 보급이 안 됐어요. 예, 영적 전쟁에는 영적 전쟁에는 영적 승리의 비결이 있는 거죠. 예, 삼 절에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께 돌아오려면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첫째는 우상을 먼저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예, 주인은 둘이 될 수가 없죠. 하나님이 있는. 근데 어떻게 우상하고 하나님하고 같이 하겠어요? 그러니까 우상을 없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로 향하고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는 거죠. 예, 중요합니다. 평범한 말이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때로는 나를 섬기는 경우, 또 때로는 뭐 다른 어떤 사람을 섬기는 경우, 뭐 이렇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 다 좋아하지 않아요. 사 절에 보면 우상을 제거하고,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미스바는 어디냐면은 사해 그 북서쪽이에요. 예루살렘 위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조금 올라가면 미스바라는 땅이 나와요. 거기에 다 모인 거예요. 그 사무엘이 모이라고 해서 모였죠. 왜 모였느냐? 왜 모였느냐? 오늘 성경에 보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회개하기 위해서 모였다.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에 회개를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니까 같이 모여서 기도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기 위해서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그 목적으로 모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신앙적인 상징물이 있었는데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법궤입니다. 모세 때부터 그 법궤 만들어서 지금도 법궤가 있었던 거예요. 사무엘 때도. 그죠? 수백 년이 지났어요. 사무엘 때도 법궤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섬긴다기보다는요, 법궤라고 하는 그 궤짝을 미신적으로 섬긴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솔직히 별로 믿지도 않으면서 전쟁할 때 예를 들면 법궤를 맨 앞에 세우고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로 우리는 패배하지 않는다. 이건 뭐 완전 부적화됐어요. 그죠? 이게 중요한 거죠. 우리 기독교 신앙의 상징물이 있지만 그게 하나님이 될 수는 없잖아요. 상징이지. 그래서 그런데 예를 들면 사무엘, 사무엘상 사 장에 보면 그렇게 법궤를 맨 앞에 메고 나갔는데 블레셋하고 전전, 전투했는데 완전히 졌을 뿐만 아니라 진 정도가 아니라 법궤를 뺏겨버렸어요. 아, 이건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법궤를 하나님처럼 동일시하기 때문에, 아니 그럼 우리가 섬기는 신이 어떻게 포로가 된다는 얘기야 이게? 아, 이게 어떻게 있을 수가 있는 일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mentality가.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그 법궤가 중요하니까 이스라엘에게 돌려줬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돌려는 줬지만 이들이 하나님을 진정 마음에 모시지 못하고 상징적인 신앙물을 미신적으로 의지하면서 살고 있었다는 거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우상을 섬기고 있죠. 이집트에 여러분 열 가지 재앙을 내리고 그리고 또 홍해 바다를 갈라줬잖아요. 광야 사십 년 동안 굶지 않도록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신발이 닳지 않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다 공급해 줬어요. 그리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것을 출발해서 가나안 땅 점령하고 사사들을 지도자로 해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는데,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우상숭배가 아주 일반화돼 있어요. 이건 정말 인간적으로 뚱딴지 같은 그런 현상이지요. 하나님께서 이때까지 살려주시고 역사하셨는데 근데 우상을 섬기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어리석고 나약한 그런 인간, 우리의 모습이지요. 우리가 때로 돈이 좀 우상이 될 때가 있잖아요. 명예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건강이나 건강, 이것도 굉장한 우상이에요. 건강이 참 중요하지만 하나님보다 건강이 더 앞서 내 건강 먼저 챙겨야 돼요. 혈연, 우상이 있을 수 있어요. 또 때로는 취미생활도 이것도 하나님보다 앞서가요. 예. 무슨 일이 있으면 내 취미 내가 좋아하는 게 있는데 예, 뭐 이렇게 있으면은 예배가 있다 그러면은 아 이쪽으로 가버려요. <laughs> 취미생활로 가버려요. 이거 우상이죠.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출발, 우상 제거. 그죠? 그리고 하나님께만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게 우리에게 분명하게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 먹여주고 입혀주고 살려주고 했는데 이제 와서 우상들과 아스다롯을 섬긴다는 게 이게 배은이고 이게 망덕이잖아요.
얼마나 사무엘이 가슴이 답답했겠어요. 우리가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마귀에게 종살이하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구원받았는데 천국 백성으로 살게 해줬더니 우상을 섬긴단 말이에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래서 매일매일 내 속에는 어떤 우상이 오늘 섰는가 살펴봐야 되죠. 느부갓네살이 금신상 세우듯이 나한테는 달러가 서 있나 뭐가 서 있나. <laughs> 그죠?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미스바에 모였는데 굉장히 진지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회개하고 기도했는데 성경에 보니까 하루 종일 금식했다고 되어 있어요. 금식했다고 되어 있어요. 어쩌다가 그냥 바빠가지고 밥을 못 먹으면 괜찮은데 금식을 한다 그러면 또 갑자기 이렇게 배가 고파 자꾸. 아니 바빠서 안 먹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작정하고 뭐 금식한다 그러면 괜히 시간이 또 안 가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진지하네요. 그런데 한쪽에서는 회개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는데 한쪽에서는요 이것도 절호의 기회로 여겨가지고 침공합니다. 이스라엘을 블레셋 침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들이 열심히 신앙생활 하려고 그러면 마귀가 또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블레셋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미스바에 다 모였다는 걸 듣고 침공했던 거예요. 잘 됐다 이번에 아주 그냥. 한꺼번에 모아놨네. 한꺼번에 쓸어버리면 되겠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막 산지에 있으면은 그거 다 어떻게 점령을 해? 일일이 찾아가가지고. 그죠? 아니 이곳저곳에 다 해서 게릴라전으로 그렇게 정복하기 어려워요. 한꺼번에 다 모였대. 아, 이건 기회야. 근데다가 또 밥까지 굶어가지고 기운이 없네. 아주 좋은 기회다. 이렇게 하고 치고 들어오지 아니었냐 말이죠. 예수 믿는 사람이 좀 신앙생활 좀 하려고 그러면 치고 들어옵니다. 근데 안 하려는 사람은 칠 가치가 없기 때문에 안 치고 들어와요, 사실은. 그래, 내버려둬도 구원 못 받고 내버려둬도 지옥 갈 건데 왜 치고 들어와요? 가만 잘 놔두지 그냥. 그죠? 그래서 예수 믿으려고 하면 자꾸만 블레셋이 들어오듯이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무엘이 어린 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번제로 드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는데 하나님께서 블레셋에게 여러분 어떻게 하셨죠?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읽어도 기억이 안 나고.
큰 우레를 바라.
그래서 국어 선생님이 항상 글자 말지 말고 내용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얘 기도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우레를 발했다는 거예요. 우레를 발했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것도 참 대단한 사건이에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우레를 크게 발했는지 블레셋이 도저히 전쟁도 전쟁도 못하고 그냥 지리멸로 그냥 흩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혹시 그런 적 있으세요? 번개가 치는데 좀 과장되게 하늘이 찢어질 듯이 그렇게 치고 섬광이 땅에 꽂히는 게 눈에 보이고 천둥이 그냥 이렇게 멀리서 들리는 게 아니라 가까이에서 정말 막 지구가 흔들리듯이 들릴 때는요, 아, 이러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아, 그런 공포가 오는 거예요. 저희 외삼촌이 목사님인데 <laughs> 한 번은 백령, 백령도에 가지고 목회를 하는데 밤에 그 사택에서 잠을 자는데 그때는 전화기가 참 귀했어요. 막 전화 몇, 신청하면 몇 년 걸리고 그런데 그 백색 전화기가 이제 그, 그 뭐냐, 사택에 있는데 밤에 잠을 자는데 번개가 치는데 번개가 타고 들어가지고 전화기가 새까맣게 다 탔어요. 그게 머리 근처에 있단 말이에요, 그게. 얼마나 놀랐겠어요, <laughs> 외삼촌이. 아니, 내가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도하니까 얼마나 큰 우레를 발하셨는지, 예, 여러분, 하늘에서 쏟아지는 천둥소리 땅에 있는 인간들을 두려워 떨게 하죠. 마틴 루터는 그 아버지가 꽤 돈 많은 광부였어요. 자기 아들만큼은 오늘날 말처럼 판검사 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법대에 갔잖아요. 그죠? 법대에 갔잖아요. 친구하고 집에 갔다가 학교로 돌아가는데 번개 쳤죠. 누가 죽었어요?
친구가.
<laughs> 친구가 져서 죽었어요. 친구가 죽었어요. 그 사건 때문에 루터는 법학, 법학을 안 하고 수도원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왜냐하면 자기 친구가 죽는 걸 봤거든요. 아, 이게 사는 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이게. 하나님부터 만나봐야 돼요. 하나님. 여러분, 한쪽에서는 회개하면서 금식하면서 기도하는데 한쪽에서는 그걸 기회라고 잡아먹으려고 듭니다. 이게 바로 신자를 괴롭히는 마귀의 모양새 아니겠어요? 이럴 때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오늘 본문의 전쟁은요, 사실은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직접 블레셋을 대적하시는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뭐 블레셋은 불가능해, 이기는 게. 이기는 게 불가능해요. 여러분, 미스바에서 이런 일이 있었죠? 왜 모였어요? 회개하기 위해서 모였죠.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어요. 바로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셨어요. 하늘문을 여시고 천둥을 쏟아부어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 진짜 신이라는 것을 피부로 느끼게 해줬어요. 피부로 느끼게 해줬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사무엘이 드린 예물에 대해서 제가 생각해 봤어요. 전쟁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예물을요, 소 백 마리, 양 이백 마리 막 이렇게 드린 게 아니더라고요. 뭘 드렸죠?
젖 먹는 어린 어린
예, 어린 양을 한 마리 드렸는데 그것도 젖 먹는 어린 양이에요. 영어 성경에 sucking, sucking lamb이라고 있어요. 태어나가지고 금방 안 떼가지고 아직도 젖을 먹고 있는 그거 뭐 그거 제대로 된 양도 아니에요. 그 어린 양을, 그 물리적인 양을 보면요, 너무나 작은 예물이잖아요. 그죠? 소 한 마리 드린 것도 아니고 전쟁에 나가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예물의 크기, 그 물량의 정도가 아니라 그 예물을 드리는 이들, 곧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의 그 중심을 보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진심으로 회개하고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 젖먹는 어린 양 하나 번제 드렸는데 그걸 기쁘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기쁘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값비싼 예물, 뭐 제가 대단한 물량, 엄청난 액수의 그런 예물을 드려도 거기에 제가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신앙에 담겨져 있지 않다고 하면 그건 별 의미 없는 종교성 허식으로 끝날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매주 드리는 헌금이지만 예물이지만 기계적으로 그냥 제가 수표에다가 <laughs> 맨날, 근데 제 마음과 사랑이 담겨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그 종이 수표 받지 않아요. 그 왜 필요하겠어, 하나님께서 그게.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기 때문에 예물을 드리시게 하는 표현을 하라는 거죠. 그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 앞 연보궤 앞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자세히 보셨던 것 같아. 누가, 누가 어떻게 예물을 드리나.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하셔? 이렇게 보시니까, 아, 그날 어떤 여인이 와서 두 렙돈을 연보궤에 넣었다는 거예요. 아주 작은 양이에요, 렙돈이라는 게. 뭐, 좀 비유하자면 우리 식으로 쿼터 두 개 정도 넣은 것 같아요. 쿼터 두 개 정도. 그게 작은 돈이에요. 그런데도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얼마나 기뻐하시고 칭찬하셨습니까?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드렸다. 그 마음 중심을 보시고, 예, 쿼터 두 개 헌금한 사람에게 헌금을 제일 많이 했다고 표현, 그렇게 칭찬하셨잖아요. 예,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젖 먹는 어린 양 한 마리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게 받으시는지, 예, 여러분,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는 온 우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물량으로 밀리시는 분이 아니다. 그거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뭐가 없어서 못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그런 분 아니에요. 하나님이 뭐가 없어서 못해요. 하나님은 물량으로 밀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속 중심에 의해서 밀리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늘문을 여셨잖아요. 그죠? 여러분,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라고 오늘 블레셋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그런 식으로 천둥을, 아마 제 생각엔 번개도 쏟아졌을 것 같아요. 번개 없이 천둥만 어떻게 계속 치겠어요. 그죠? 하나님께 엎드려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근데 굉장히 그 무서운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요한계시록에 팔 장 삼 절에 보면 성도들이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그죠? 올라가는데 금향로예요. 금향로에 golden censers, golden censer, 금향로에 담겨서 하나님의 제단 앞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꼭 금향로라고 나와요. 얼마나 성도들이 드리는 기도가 귀한 것인지 알 수 있어요. 아무데나 담지 않고 골드로 된 거에 담아서 어디로 올라가냐면 하나님 앞에 제단으로 올라갑니다. 제단으로 올라가는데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팔 장 오 절에 보면 천사가 그 향로에다가 제단에 있는 불을 담아요. 불을 퍼가지고 담아가지고 그걸 어떻게 이 세상에 쏟아 부어요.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불의한 거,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 그 하나님의 심판이 여러분 성도들의 기도가 그거 폭탄이 돼가지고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는 것은 그 폭탄이잖아요. 그죠? 그거 올라가야 돼. 성도들의 기도라는 것은 그렇게 귀한 것이고 그렇게 막강하다. 하나님이 그 향로에다가 제단에 불을 담아가지고 쏟아 부으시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데 요한계시록 거기 팔 장 오 절에 뭐라고 된지 아세요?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이 제일 먼저 나와. 우리 나와요, 실제로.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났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종말에 이루어질 그런 예언적인 말씀을 기록한 것이지만 그 종말 때 하나님이나 사무엘 때 하나님이나 우리가 섬긴 하나님이나 다 동일하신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벌써 사무엘 때 그렇게 금식하면서 회개하면서 기도를 올라가니까 바로 하늘 문을 여시고, 예? 첫 뭐죠? 우레를 쏟아부신 걸 알 수 있어요. 아, 요한계시록 팔 장 오 절에 제일 먼저 쏟아붓는 거 명, 명단 중 제일 먼저 우레가 먼저 제일 먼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자리가 승리의 출발점이다. 무릎을 꿇는 자리가, 무릎을 꿇는 자리가 바로 우리가 강건하게 두 발로 우뚝 서가지고 일어나는 승리의 결승점하고 동일한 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항상 하나님께 정말 진지한 그런 기도가 올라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를 드릴 때에, 그럴 때는요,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상상을 초월하는 은총을 쏟아 부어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원수들에게는 화들짝 놀라가지고 엎어지고 지리멸렬 흩어지게 할 주의 권능도 보여주실 수가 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